안녕하세요. 제천시 시니어 뮤지컬 예술단 단장 이신자 인사드립니다. 저희는요, 나이 먹고 아이들 키우고 바쁘게 사느라고 고생고생하면서 살다가 정말 어, 그 둥지 증후군 그런 걸로도 아파하고 이런 사람들인데, 어, 이런 활동, 문화 활동을 통해서 저희들이 힘이나 생기가 돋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만 계시지 말고 나오셔서 이런 좋은 활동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저희가 일월 십이일 오후 세 시에 시민회관 지하 소극장에서 어, 엉망진창 흑백요리사 난타라는 공연을 하는데요. 저희도 이걸 준비하면서 연습하면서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가 싹 날아갔어요. 여러분들도 오셔서 우리가 스트레스를 날려버린 것처럼 오셔서 묵은 스트레스 확 날려버리시고 제시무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신나고 멋지고 행복한 인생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공연도 좀 보시고, 예, 함께 같이 젊어지고 같이 행복하고 같이 발전하는 그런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분들 그러면 들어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오셔서 다른 거 아무것도요. 꿈이 있으시고 열정이 있으시고 어떻게 즐겁게 살고 싶다는 목적만 있으시다면 저희는 문이 활짝 열려 있습니다.
어디에다 연락하시면 돼요?
제천 시니어 뮤지컬 예술단 단장 이신자 전화번호는요. 밑줄에, 밑줄에 잘 보세요. 밑줄에 전화번호 나갑니다. 따르릉 전화 부탁해요. 흑백요리사 난타 뮤지컬 화이팅!
흑백요리사 난타 뮤지컬 화이팅!